배터리도 다 되면 꺼지듯이 나도 꺼질 것 같은 날이 있다.
엄마, 아, 지금 우리 상황 뻔히 알면서 무슨 돈이 있다고 그걸 사.
나만 발버둥 치고 있는 것 같은 날엔 이렇게밖에 얘기하지 못하겠다.
아, 지금 대출이 다 갚기도 버거운 거 알잖아. 아니, 도대체 생각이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
아니, 그게 아니라 정훈이 졸업하잖아. 그래서.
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. 아니, 누군 졸업 안 해? 아, 졸업이 뭔데?
딸!
아빠? 아,
보은아, 엄마 생각이 짧았다. 미안해. 네 아빠가 너 걱정된다고 나갔는데
뭐야.
어디 있는 줄 알고 간다는 건지.
오늘은 정말 꺼지려나 싶었는데.
딸, 많이 힘들지? 아빠가 우리 딸 데리러 왔어.
내가 애야?
내 배터리는 오늘 다시 충전됐습니다. 나를 위한 에너지, LG화학.